자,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Again.
잠시만요.
Play nothing. Play the one. Play a card. Play the two, play a
자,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12월 20일 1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មានកាន់តែ
아, 우리 다이아나 누님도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불타는 토요일이네요. 그죠? 어제 메인 시간대에 또 2부 방송에서 처음으로 20만 클럽 또 달성을 했습니다. <laughs> 아직까지 그 기분이 가시질 않네요. 그래가지고 체인지. 그래서 그냥 좋습니다. 아, 이제 집에 왔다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강원 V 형님도 네, 반갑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도 일단은 일부 또 맛보기 돈 조금 따고 가려고 일찍 왔습니다. 요새 어떻게 보면 슬롯머신 할 때 보면 어쨌든 간에 카지노 두 탕이죠. 두 탕인데 좋다. 오늘 첫 출발을 내추럴로 알리는구나.
Play a
머신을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레 테이블을 두 탕을 뛰게 됐습니다.
ពេញក៏
근데 어제 결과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만 하다라는 걸 좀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머신 할 때까지는 일단은 이렇게 방송을 진행을 할 겁니다. 1부, 2부 나눠가지고 어제는 예비 채널로 방송을 했었는데 오늘은 또 본 채널 경고가 풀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본 채널로 도전을 합니다.
No.
그래서 1부에서 오늘 만불 buy-in을 했어요. 만불 buy-in을 했고, 뭐 1부에서 그렇게 크게 생각은 없습니다. 카이. 물론 뭐 1부에서도 크게 먹어주면 좋긴 한데 어쨌든 메인 시간대에 사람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메인 시간대를 노려가지고 먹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Yes.
쏘리. 타이네요.
Bank 3.
우리 파라이 형님도 반갑습니다. 그래서 1부에서는 뭐 그렇게 무리하면서 하진 않을 거고요. 조금 발판 삼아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간만에 또 소주 한 잔 먹었는데 비프리 소주 한 잔 먹었는데 와, 그래도 아침에 그 소통방에 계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어제 저는 술을 먹었지만 오늘 또 헬스를 또 갔다 왔다는 거.
Bank 1. Bank 3 play again.
뭐 몸이 확 달라질락 하면은 적어도 한 2년은 걸리겠지만 그래도 마음만큼은 이미 좀 변화가 많이 <laughs> 일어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닙니다 형님. 오늘 만불 출발이에요. 만불. 살짝 놀다 가려고.
Player
맞아요. 어제 복분자 먹었어요. 사진에 복분자가 나왔나요? 아, 소주잔에 복분자가 담겨 있었구나. 어제 복분자 먹었어요. 복분자. 세로랑 섞어 먹었거든. 맛있더라. 어제 술 좀 먹었는데 아우, 역시 술은 별론 것 같아. 그래서 오늘 해장 운동 또 씩씩하게 하고 왔습니다. 해장 운동. 해장 운동 하고 왔고 뿌듯하더라고. 매일매일 운동하니까. 오픈.
Bank player 0.
꿈. 그렇지! 가! 와. 그리고 형님 누님들 뭐 일부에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내일은 제가 하루 휴방하겠습니다. 내일은 하루 좀 쉴게요. 내일 하루 쉬면서 운동도 하루 좀 쉬고 집에서 넷플릭스 보면서 휴식을 좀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좀 크게 땄기 때문에 오늘 쉬어도 되는데 오늘까지는 왜냐면 어제 20만 클럽 달성 기념 또 이벤트 오늘 저녁 시간 메인 시간대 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뭐 어제 예비 채널에만 있으신 분들은 이 채널 모르시는 분들은 못 오실 수도 있겠지만 또 저녁 메인 시간대 오시는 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또 이벤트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ank
들어와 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토요일이라 가지고 아마 항상 일부 방송 한 달 정도 해줘야 이 시간대 고정 시청자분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렇지?
Bank 8, bank
일단 뭐든지 뭐 꾸준하게 하는 게 맞으니까. 일부에서 살짝만 따주고 또 메인 시간대 제대로 한번 잡아내러 가봅시다. 어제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시청을 해주셨죠. 어제 갑자기 방송이 꺼져가지고 예비 채널로 켰는데 이 방송 채널만 있으신 분들은 어제 좀 당황을 하셨을 겁니다. 방송도 어제 꺼지고 나서 안 하는 줄 알고 저녁에도 방송을 켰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ne. Play 7 play.
잡아냈죠. 나 5점이었구나. 나 4점인 줄 알았네. 그래서 점 찍으려고 했는 건데 일단 어제 알라신이 또 오늘까지 붙어 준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퐁당 자리 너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1500, 1500까지 올려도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 시간대는 조금 뭔가 다들 무료하신가? <laughs> 다들 좀 무료한가? 오픈 스몰.
Player 7.
에헤이.
Connecting to.
퐁당 4선에서 배신을 자꾸 때리네. 기미상궁 3선 중국점 1군 아니 2, 3군이 후레낀 충분히 3선까지 밟아볼 수 있는 자리. 기미상궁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No. Cannot
아주 렌트카 아주 안 좋습니다.
Player 1.
사이즈가. 그래도 바닥 1점 깔고 하는 거면은 충분히 견주어 볼 만한 그림이겠죠. 하하, 이게 박스가 오픈 박스?
Please.
귀신 같네.
Player 1.
1군 따라가야 되겠는데. 세컨. 어제 슈가 근데 진짜 너무 좋았어. 세컨 슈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와, 솔직히 마음 먹고 계속 쳤었으면 붙기 시작할 때부터 한 3박스 정도? 그때부터 계속 마음 먹고 max 쳤었으면 아마 30만까지도 달성했었을 겁니다. 진짜. 카이. 그렇지!
Player.
가! 와.
You can
그래가지고 근데 또 항상 아쉬웠던 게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이제 뭐랄까 잘 올라가, 잘 올라가는데 항상 이 궁지 뛸 시점 되면은 칩이 또 많이 내려가다 보니까 그런 아쉬움들이 굉장히 많았죠. 우리 시청자 형님들이 보시기에도 굉장한 그 아쉬움이 많았는데 어제는 진짜 아쉬울 뻔한 적도 있었지만 끝끝내 제가 만불까지 내려갔는데 꾸역꾸역 좋은 그림 만나가지고 또 20만 클럽 달성을 했잖아요. 카이. 솔직히 꿈만 같더라.
Player 4.
한결 더 거만해졌다고요? 아이, 뭐 어제 그렇게 땄다고 해서 거만하진 않습니다, 형님. 알잖아요.
Player 4.
그냥 뭐 마음 편하게 뭐 이야기하는 거지. 여기서 1군 통수를 때리네. 오늘도 통수에 대비를 해야겠네. 2, 3군 중국점에 너무 치닫는데. 뭐이? 카이 3?
네, 3.
진짜 3네. 아하이야! 가! 와. 오늘은 5만에서 10만 사이로 먹자고요. 하모에. 근데 뭐 모르겠어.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지. 일부에서도 뭐 좋은 그림 만나서 쉽게 올라가면은 저녁에는 살살하면 되는 부분이고, 잘 모르겠네. 일단은 뭐 힘 닿는 데까지는 열심히 해볼랍니다. 그게 또 내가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중국점이 타격이 좋네요. 육매 라인도 괜찮고. 뭐 우리 사임들도 어제 그 승리의 기쁨 함께 하시니 어떠셨습니까?
Bank
함께 하시니 어떠셨습니까?
Liên Leo.
마치 내 일처럼 좋지 않으셨나요? <laughs> 그림 나쁘진 않다, 맞죠? 나름대로 잘 잡아먹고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정말 마음에 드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간만에 어제 술도 먹으면서 대패 삼겹살 먹었거든요. 와, 씨. 맛있더라. 진짜로. 원래 술을 안 먹을라 했는데 아예 그 대패 자체를 그냥 삼겹살 그런 거를 안 먹으려고 했는데 기분도 좋고 오늘 같은 날은 축배를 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잔 했죠. 살짝 먹고 나서 후회하긴 했어요. 맛있게 먹었으면 된 거긴 한데 그만큼 또 운동을 또 열심히 했죠.
항상 박스. 그렇지! 부지런함이 최고인 것 같아. 부지런함이 사람이. 아침에 스트레칭도 해주고 하니까 몸이 한결 좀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야 이 테이블 게임 할 때도 정신 집중이 좀 잘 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없지 않아 있긴 있더라고. VIP 룸에 있는 식당에서는 밥 안 먹나? 안 먹죠, 저는. 안 먹습니다. 저는 카지노에서 주는 음식, 제공되는 음식 입에도 안 됩니다, 형님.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지 않나? 예전에 말씀드렸지 않나? 이선. 고.
No.
저 현지 음식을 안 먹어요, 형님. 뭐예? 쫄지 마라. 쫄아야겠는데. 오픈! 잘라! 그렇지.
Bank one.
견줘볼 만한 그림이다. 에이! 하, 다리가 없네. 4점. 오픈. 박스! 그라제! 가! 와. 이거. 여보세요?